안녕하십니까, 할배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지수 차트를 한번 좀 주말이니까 한번 자세히 한번 보고요. 어, 다우지수들 차트를 한번 살짝 보고, 관심주 보유 종목은 그것도 조금만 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코스피 차트입니다. 이 코스피 차트는 참 신, 신고로 상당히 좋은데 문제는 요 거래량입니다. 이 거래량만 좀 더 붙여줬으면 상당히 좀 희망적으로 보는데 이 거래량이 안 붙어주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쭉쭉 뻗어나가려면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근데 거래량 붙을 지금 현재 거래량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 예상은 횡보 내지는 약간의 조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정을 한다면은 중소형주를 가지고 계신 분이 좋을 거고, 거래량 붙어갖고 쫙쫙 뻗어준다면은 대형 우량주를 가지고 계신 분이 좋겠죠. 제 예상대로 한다면은 중소형주가 이 지수 조정받을 때는 좋은데, 이 지수 조정받을 때를 이용해서 대형 우량주를 갈아타시는 것이 저, 저는 바람직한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주봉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에서 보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고요. 오 파, 오 파가 진행되는 걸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건 언제 꺾여서 떨어질지를 모릅니다. 거래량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이 주봉에서 봤을 때 둥근 천정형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거래량을 보면은 이쪽 거래량보다 이쪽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었죠. 여기서 보면 요 부분을 볼 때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량보다 이 부분의 거래량이 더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을 통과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럼 약간 조정을 받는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러면 둥근 천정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둥근 천정형이 만들어지면은 한 요선까지는 조정을 예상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코스닥과 코스피 차, 지수 차트를 볼 때는 코스피 차트가 훨씬 좋습니다. 힘이 강합니다. 코스피 차트가 이런 식으로 거래량 붙고 딱딱 뻗어나갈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그러기 때문에 코스피가 더 좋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안 올라가서 키 맞추기 하는 것은 뭐 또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건 좀 힘들어 보이고요.
일단 힘이 좋은 데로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 주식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오늘 일봉에서 보면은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요 일 파, 이 파, 삼 N자 파동 끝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는 약간 조정을 주고 가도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다음 주를 생각해서 주봉 한번 보고요. 다음 주를 생각할 때는 주 초반에는 약하다가 주 중반 이후로 가면서 회복할 거로 저는 예상합니다. 주 초반 보합 내지는 약세, 주 중반 이후 강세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나스닥도 보면은 주봉에서 보면은 이거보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되게 좋습니다. 상당히 이 전고를 넘었고, 근데 여기서 의문점은 여기가 이 파동이 플랫인데 사 파동이 플랫으로 끝날 일, 일이 없습니다. 사실은. 그럼 어떤 다른 파동이 생겨야 된다는 얘기인데 한번 그대로 가면은 뭐 할 수 없는 거고요. 일봉에서 볼 때 피크의 음봉입니다. 이것은 약간 약간 주초에는 조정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주봉을 볼 때는 좋으니까 결과적으로 예상을 주초에 조정을 받고 주중반 이후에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스앤피 오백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대로 몰고 갈 것일 것 같고요. 반도체도 너무 좋고요. 조정을 끝, 조정이 끝내고 가도 아무렇지도 않을 그런 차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다우존스에서 보면은 장악형, 장악형, 또 장악형을 만들고 또 한 단계 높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주식 차트는 우리나라 주식에 비해서 너무 좋습니다. 장, 미국 주식 다시 한번 반복하자면은 주초에 약간 하락, 주중반 이후 강세 이렇게 생각하고 대응을 하면 하겠습니다. 예, 주식을 장기 투자를 하다 보면은 어, 기쁜 날보다는 좀 우울한 날이 많습니다. 셀트리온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일봉에서 보면은 여기서 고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 두드리고 세 번째에서는 뚫고 올라갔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 그렇지 못하고 이렇게 하방으로 떨어졌는데요. 이 차트 에너지상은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하락 일단은 마지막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떨어지기 시작했으니까 좀 더 떨어지는 걸 예상하는 것이 마음이 편하겠죠. 근데 이것을 마지막 파동이기 때문에 이 횡보를 이만큼 해놨고서 떨어진다면은 바로 횡보 부분까지는 회복을 합니다. 그 이후에 이 부분을 차고 올라가면은 상당히 강하게 가는 거고요. 또 이 부분에서 횡보를 한다면은 이 주식은 또 한번 조정을 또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후에 삼각 패턴 이후에 주가 흐름을 여기서는 횡보에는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것이 떨어져도 어떤 데까지 떨어질지는 몰라도 바로 최고 갑니다. 횡보를 이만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쌍바닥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이렇게 크게 보면 쌍바닥, 이런 식으로 쌍바닥이 만들어지면 그만큼 에너지가 또 축적이 돼서 지수는, 주식은 한번 올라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질병청에서 꼭 그렇게 발표를 했어야 되는가? 그리고 그것을 이용해서 하락을 주도한 세력이 엔에이치투자증권과 삼성증권이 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렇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만 기분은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항공우주가 또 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완전 약재가 있는데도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졌는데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오 퍼센트 가까이 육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걸 보면은 참 안 좋습니다. 오늘은 이만 줄입니다.